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존칭은 생략하겠습니다. 삼화초등학교 최재은, 삼화초등학교 고아라, 중앙여자중학교 주찬미, 노영중학교 이현서, 오라공설 생활작은도서관 김인수, 장년이 생활작은도서관 김기녀, 송담초등학교 어머니부 천세원, 화봉동 조명자, 교대부설초등학교 문수연. 상장 독후감 개인부문 초등부 우수, 삼화초등학교 4학년 최재은. 이는 책 읽는 제주시 만들기를 위하여 실시한 대통령기 제37회 국민독서경진 제주시 예선대회에서 이와 같이 입상했기에 상장을 수여합니다. 2017년 11월 10일 제주시 새마을회 회장 김창기. 초등부 우수, 삼화초등학교 4학년 고아라. 중등부 우수, 중앙여자중학교 3학년 주찬미. 중등부 우수, 노영중학교 3학년 이현서. 문고부 우수, 오라공설 새마을 작은도서관 김인수. 문고부 우수, 장장리 새마을 작은도서관 김기녀. 일반부 최우수, 송담초등학교 어머니부 책나눔 천세원. 네, 편지글 부문입니다. 성인부 최우수, 제주시 화격동 조명자. 학생부 최우수, 교대부설초등학교 5학년 문수연. 차렷, 경례. 네, 다음은 새마을금고 제주지부 유철수 회장님께서 우수독후감 지도교사에 대하여 공로패 수여하겠습니다. 서명받은 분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존칭은 생략하겠습니다. 김지연. 공로패 화금초등학교 교사 김은희. 귀하께서는 책 읽는 제주시 만들기를 위하여 실시한 대통령제 제37회